요점을 보면은 권력으로 일어나고 있는 범법 행위를 덮으려고 그러는 아주 바람직하지 못한 행위입니다. 심지어 재판을 뒤집는 권력으로 그런 행위를 하는데, 교수께서는 끌어내린다는 표현을 자꾸 쓰는데 그거는 반민주주의적인 행위와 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조배숙 후보자님. 다음으로 선거대책 부위원장님 및 비례대표 후보자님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릴 때마다 큰
2조의 심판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이재명 대표와 조국 교수께서는 굉장히 민주주의를 위협하는 말과 행동을 해왔습니다. 요점을 보면은 권력으로 일어나고 있는 범법 행위를 덮으려고 그러는 아주 바람직하지 못한 행위입니다. 심지어 재판을 뒤집는 권력으로 그것도 뒤집는 그런 행위를 하는데, 저 얼굴 색깔은 다르지만 저는 호남 출신입니다. 그래서 호남에서 존경을 받은, 또 대한민국이 존경하고 있는 김대중 대통령 말씀입니다. 그게 행동하는 양심입니다. 과연 이분들이 행동하는 양심을 하고 있는지 심히 걱정스럽고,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조국 교수께서는 끌어내린다는 표현을 자꾸 쓰는데 그거는 반민주주의적인 행위와 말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본인도 그렇고 가족 안에서 일어난 일들은 매우 말하기도 힘들고 얼굴이 따가워지는 그런 부끄러운 일들이 많은데, 잘못한 것을 시인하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매우 부적절한 자세를 지금까지 유지해오고 있는데,
정당 선대위원장으로서 지금 조국혁신당 지지율이 높게 나오는 거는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저는 그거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 안 해요. 그거 하나의 이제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여러 가지 불만을 가진 사람들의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선거가 가까워지면 그 거품은 좀 빠지지 않겠는가.
거품이라고 좀 보시는 건가요? 지금 지지율?
그렇게.